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정선영이고 사랑하는 스폰서 사장님은 김민철 정혜란 사장님이십니다. 네, 성격이 많이 급해가지고 혹시나 늦을까봐 <laughs> 화면 공유부터 하는 또 제 성격이 나왔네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진짜 이 리더 스피치라는 거를 해야 된다라는 말을 듣고 진짜 엄청나게 부담이 많이 있었거든요. 과연 내가 리더인가, 내가 진짜 이것을 할 자격이 있는가에 대해서 진짜 엄청나게 많이 고민했었고, 사실은 막 행동이 막 크거나 무엇인가 포인트를 잘하거나 이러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그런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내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 진짜 엄청나게 많은 고민을 하다가 잡은 주제가 오래 참음입니다. <laughs> 근데 진짜 이거 잡고 엄청 후회했어요. <laughs> 엄청 힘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풀어나가는데. 그렇지만 또 오늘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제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그런 것들을 참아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또 한번 같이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네. 저는 첫 번째로 오래 참는 부분이 사실은 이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많은 분들이 처음에 뉴스킨에 들어오셔서 정말 많은 수입을 올리고 정말 빨리 성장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으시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처럼 평범한 사람들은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놓은 빨간 구간, 뉴스킨에서의 구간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구간이 사실은 배움의 시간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사실은 1년을 버티고 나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배움의 시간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돈이 안 돼 라고 사실은 그만두는 경우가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직장 생활을 했을 때만 해도 사실은 7년 정도 제가 직장 생활을 했었고, 그 직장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냥 단지 제가 중국어만을 보면 6년 정도를 공부했었거든요. 6년을 공부하고 사실 들어간 직장이었고, 그 직장에서 첫 월급이 진짜 그냥 최저시급 수준의 정도였어요. 근데 진짜 제가 열심히 회사 직장 다니는 것처럼, 아, 직장인이 아니라 제가 제 회사인 것처럼 열심히 했을 때 연봉이, 죄송해요. 잘못 눌러졌네요. 연봉이 한 4배, 5배 정도가 올랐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들이 기본급이 제가 오른 게 아니라 인센티브들이 올랐던 거거든요. 제가 열심히 했던 매출에 대한 것들을 받았는데 지금 그 회사를 봤을 때 보면 제가 인증기관에 있었잖아요. 어떠한 부품들을 인증해주는 기관인데 그러한 인증 항목들이 지금 줄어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 회사가 잘 되다 보니 여러 다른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제가 조금 더 거기에서 일했더라면 과연 그 연봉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 저는 할 수 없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점점 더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갖고 있는 그것도 받지 못할 수 있었겠구나. 좀 요즘 많이 느끼는 시간이고, 당연히 제가 회사를 그만뒀을 때 이 그래프처럼 거기서 돈이 나오지 않는 구조를 가지는 게 당연하죠. 그리고 제가 자영업을 했을 때 모든 분들이 다 처음에는 말렸던 것 같아요. 아직 사회 경험도 없고 20대 중반 정도였고, 하지만 저는 진짜 뭔가 좀 더 잘 살아보겠다고 큰 돈을 대출은 아니지만 엄마한테 대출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하면서 진짜 마이너스로 시작했던 그 일이었는데 진짜 열심히 하고 싶었지만 무엇인가 내가 한계에 계속 부딪혔고 그런 한계를 제가 이겨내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만두면서 그것들이 결국 마이너스로 되더라고요. 어떠한 제가 자영업을 하더라도 사실은 몇 천만 원이 저는 들어갔지만 사실은 어떠한 가게를 오픈하는데 몇 억 들어가는 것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우리가 많은 돈을 투자하면서 사실 어떠한 일을 하면서 뉴스킨에 와서는 당장 내가 어떠한 수입을 바라고 자영업에서는 사실은 내가 오픈한다고 해서 그 어떠한 분기점 이상을 벌 수 있다라는 그런 것들이 전혀 보장되어 있지 않잖아요. 근데 뉴스킨에 와서는 그러한 마음들이 없고 그냥 내가 당장 지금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그러한 마음들이 사실이 너무 많은데 저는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참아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되지 않으면 1년 안에 떠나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그랬을 때 여기 뉴스킨에서의 그래프에서 보이겠지만 레버리지 보이시죠? 이러한 레버리지는 저는 그냥 처음부터 믿어졌던 것 같아요, 저한테. 그래, 스폰서님한테 저한테 보상 풀 때 뭐라고 하셨냐면 언니 진짜 못해도 우리 1년에 한 개의 대리점은 분양할 수 있지 않겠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1년이면 사실은 2개이고 2개이면 나의 대리점의 개수가 6개이고 3개이면 14개이고 4개, 4년이면 30개이고 이렇게 7년이 되었을 때 나한테 254개의 대리점이 온다라는 거. 이렇게 했을 때 한 개의 대리점당 사실은 20만 원만 해도 이게 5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거든요. 근데 진짜 우리가 너무 못해가지고 이것들의 반만 해서 내가 14년 만에 5천만 원 버는 일이 밖에서 있나요? 저는 절대 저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믿었고 그것들에 대해서 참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세미나를 듣다가 진짜 많이 와닿고 진짜 많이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조규철 사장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어떤 파트너 사장님 한 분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갑자기 그 스폰서 사장님한테 조규철 사장님한테 전화 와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사장님, 사장님, 저 진짜 너무 부끄러워요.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왜 사장님 왜 그러세요? 하니까 사장님 회사에서 저보고 백만장자가 됐다고 전화가 왔어요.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근데 그분이 45세에 시작해서 그 전화를 받으셨을 때가 65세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20년 걸리신 거잖아요.
근데 그때 본인의 핀이 에메랄드였던 거예요. 지금 얘기하면 BA 사업자셨던 거죠. 근데 20년 만에 백만장자가 되셨다고 너무 부끄럽다고 전화가 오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진짜 바꾸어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진짜 못했네? 진짜 느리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진짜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12억 커미션을 내가 20년 안에 벌었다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내가 매년 연봉이 6천만 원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매월 월급이 500만 원이라는 거예요. 과연 내가 45세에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그때부터 계속해서 500만 원을 벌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네, 저는 그 일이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런 일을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분은 그것을 하면서 많은 그 두 분의 자녀가 있다 하시더라고요. 자녀들을 키워내시고 여기 안에서도 너무 열심히 즐겁게 사업하시면서 하셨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65세가 된 이분 백만장자의 삶은 어떨까요? 65세가 되었을 때 사실은 얼마 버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500만 원 이상은 벌고 계시지 않으실까요? 예. 그 이후 65세부터 따박따박 계속 500만 원이 나오는 삶, 저는 그것도 사실은 괜찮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물론 매달 1억을 벌고자 진짜 여기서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것이 되지 않는다라고 진짜 여기에 삶이 가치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여기에서 그냥 꾸준하게 일하면서 열심히 일했을 때 진짜 그런 가치 있는 돈들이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정말 저는 그게 뉴스킨의 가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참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네트워크 마케팅 1년 버티면 성공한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조직을 구축하는데 꾸준히 일하면서 그냥 내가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누가 봐도 저 사람을 열심히 해 라는 마음으로 10년 이상 이 사업에 종사한 사람 가운데 95%는 각 회사에서 소득이 가장 높다. 95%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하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렇게 벼락부자가 되는 일은 절대 없다라는 걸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만 뉴스킨에 들어오면 네트워크를 하면서 그냥 갑자기 내가 뭔가 벼락부자가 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마음도 사실은 중요하지만 내가 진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이 결국에는 우리가 승리한다라는 걸 생각하시고 진짜 내가 1년 버티는데 성공하시고 3년, 5년, 10년 버티는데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관계인데요. 다들 관계 잘하고 계시죠? <laughs> 저도 사실은 관계를 엄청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뉴스킨에 들어와 보니까 저 안에 그 모난 부분들이 더 진짜 많이 드러나더라고요.
진짜 모든 말다툼과 갈등의 절반은 의견 차이나 강한 소신 때문이 아니고 가장 큰 이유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군가를 상대할 때 자신만의 경험을 기준으로 생각한다는 거죠. 제가 이 부분에서 아까 막 초반에 저희 이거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뽀빠이 얘기하시던데 <laughs> 오늘 뽀빠이 얘기는 사실 없거든요. 이분밖에 없는데 <laughs> 뭐라고 맨날 싸우냐면 저희가 <laughs> 맨날 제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남편 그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돼? 상식에서 이해가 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뽀빠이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그 상식의 기준이 부인, 그러니까 저의 기준이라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라 상식적으로 말이야. 이런 말을 하면서 진짜 많이 서로 똑같은 말을 반복하거든요. 근데 그것들이 진짜 저는 처음에 진짜 제가 말이 다 맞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이때까지 쌓았던 경험, 그런 기준만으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얘기했기 때문에 사실은 누군가를 이해할 수 없거든요. 근데 진짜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포인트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행동 많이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관계 사업이기 때문에 진짜 이러한 일들이 사실 비일비재한 것 같아요. 진짜 마음이 속상할 때도 많고 참지 못할 때도 많고 내가 진짜 억울해서 눈물이 날 때도 너무 많잖아요. 이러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본인한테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이거는 답은 아니고 제가 하는 방법이거든요. 저는 그냥 입을 다물어요. 나쁜 의미에서 입을 다무는 게 아니라 <laughs> 예, 지연 사장님 먹는 거. 예. 저는 입을 다물어서 <laughs> 어떻게 하냐면 그냥 생각을 해요. 예. 왜냐하면 내가 지금 어떠한 거를 바로 얘기했을 경우에 나도 지금 화가 나고 있고 감정 조절이 되지 않는데 결국에는 다툼이 되고 서로 마음이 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그냥 먼저 하는 것 같아요. 입을 다물고. 근데 생각을 하더라도 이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아직 저희는 그릇이 좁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혼자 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왜냐면 힘든데 아무 액션이 되지 않거든요. 그냥 미친 듯이 그냥 세미나를 듣고 미친 듯이 그냥 책을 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어떠한 마음들이 올라오냐면 나한테 미안하다라는 마음이 올라오면서 미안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이 미안하다라는 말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저도 그래왔던 것 같거든요. 진짜 이 한마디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미안하다 한마디면 그 마음이 적어도 70%, 80% 풀리거든요. 그러면 내 미안하다 한마디에 그 사람들 생각도 그래, 저 사람이 사실은 그렇게 크게 잘못한 건 아닌데 나도 이러한 잘못을 했는데 사실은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이것들이 이 미안하다 한마디가 뭐라고 그걸 못해가지고 사실은 이러한 일들이 사실은 많이 벌어지더라고요. 내가 지금까지 쌓았던 공든탑이 무너질 때가 너무 많은 것을 저는 제 스스로도 느꼈고 그리고 주위에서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누군가를 recruiting하고 누군가 함께 하자고 했을 때 어떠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다가갔을까요?
예, 그들의 인생이 사실은 나한테 온 건데 나의 탑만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들의 탑까지 같이 무너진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 미안하다 한마디가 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렵겠지만 누군가와 어떠한 갈등이 있을 때 내가 먼저 미안하다라는 말을 먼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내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관계에서? 네. 저는 이렇게 지식보다 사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진짜 이러한 사랑의 마음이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누군가를 이해하고 누군가를 용서하고 그러한 것들이 이러한 사랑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내가 그들을 사랑하나? 그들을 진정으로 내가 제품을 전달할 때 진짜 이 사람들이 예뻐졌으면 좋겠고 건강해졌으면 좋겠고 그래서 진짜 이 사람들을 사랑해서 내가 어떠한 사업을 전달할 때 진짜 그 사람이 잘 돼, 나의 욕심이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을 사랑해서 그 사람에게 사업을 전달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러한 마음들이 많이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진짜 힘들게 하고 진짜 막 이 매를 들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사실 전 때린다 하지만 그런 마음들이 막 분노의 마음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하지만 그 아이가 용서되고 나중에는 이해되고 뽀뽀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이러한 사랑의 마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러한 것들이 다른 관계에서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어떠한 소비자뿐만 아니라 어떠한 파트너 요 안에서의 모든 관계 속에서 인내할 수 있는 방법은 진짜 그들을 진심으로 내가 사랑하고 있는지, 아까 현장 사장님도 말씀하셨는데 진짜 이 사랑의 마음이 나에게 있는지를 돌아보셨으면 좋겠고, 뉴스킨에서 가장 잘해야 하는 거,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저희가 광주 비전 트립을 가지는 못했지만 함께 500만 장자를 이렇게 500만 장자 사장님들을 모셔놓고 토크쇼 하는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때 신영태 사장님께서 했던 관계에 대해서 제가 아직까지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본인은 뉴스킨 사업에서 가장 본인이 자랑하는 게 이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처음 아침에 일어나서 웃고 저녁에 잘 때까지 웃는 거. 진짜 저는 이게 쉬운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우리가 어떠한 삶 속에서 그리고 누군가를 만날 때 그리고 내 스스로 부딪힐 때 모든 면에서 사실은 이 스마일을 유지하는 게 너무나 어려운데 500만 장자 사장님이 될 수 있었던 저는 비결은 이 스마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농담으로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누군가 진짜 나를 때려도 그냥 누군가 나에게 칼을 내밀어도 진짜 내가 웃을 수 있는 마음이 있는가? 그러한 마음이 있다면 이 안에서 충분히 성장하고 성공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그 말이 저는 진짜 와닿았었거든요. 이 스마일이 진짜 우리가 스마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한 상황에서 우리가 웃을 수 있는가? 근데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웃는다면 우리가 남을 돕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항상 웃고 아낌없이 나누어 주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이 부분이 진짜 MCN 모든 사장님들이 가장 잘하고 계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저 또한 잘하려고 노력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뉴스킨에서 결국에는 세 번째 우리가 제가 마지막 부분이긴 한데 마지막으로 우리가 사실은 인내해야 되고 오래 참아야 하는 부분이 진짜 성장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뉴스킨에서 진짜 원하는 모습으로의 성장이 필요합니다. 저도 당연히 나부터 변해야 되고 다른 분들도 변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그 성장하는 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손 뒤집듯이 되지 않잖아요. 개인적 성장이 결국에는 우리 중에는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고 성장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어쩌면 그것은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안전지대 밖으로 나가도록 도전을 받지 않은 위치에서 내가 오랜 세월을 보냈기 때문에 개인적 성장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저를 봤을 때는 진짜 어떠한 일을 오래 했고 꾸준히 하고 이렇게 생각 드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바라보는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이거를 준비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어떤 사람이었냐면 제가 진짜 공부도 어떠한 것을 끝까지 해내지 그냥 못했던 것 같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래서 제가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했거든요. 제가 취직을 할 때도 그냥 제 핑계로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끝까지 하지 그냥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타협하면서 그냥 취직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돈 벌면 되지 뭐. 그러한 것들이 어떠한 일을 하면서도 그랬던 것 같거든요. 자영업을 하면서도 마찬가지고 회사도 제가 7년, 8년 정도 있었지만 사실은 2번 정도 사이에 그만뒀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렇게 길게 다닐 수 있었거든요. 물론 그 많은 과정 가운데 내가 좀 더 많은 것들을 하고 더 배우고 싶고 돈 더 많이 벌고 싶고 이런 마음도 있었지만 사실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내 안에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고 그 작은 임계점들을 넘어서지 못하고 포기했던 부분들이 진짜 많이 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물며 뉴스킨은 사업이고 우리가 왼쪽 사분면에서 오른쪽 사분면으로 넘어가야 되는 일인데 진짜 그러한 부분들이 쉬운가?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뿐만 아니라 나도 빨리 성장 못한다고 나의 스스로 채찍질하고 다른 누군가도 성장하지 해내지 못한다고 채찍질하고 있는 경우가 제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나부터 변화하고 누군가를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헌신이 따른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책에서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누군가를 성장시키는 일은 보람이 있고 재미가 있대요.
하지만 동시에 시간과 돈과 노력이 들어간다 라고 나와 있었어요. 진짜 이러한 시간과 돈과 노력이 헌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다 아시거든요. 진짜 진심으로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 진짜 저 사람이 진심으로 내가 성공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나? 그것들은 본인의 진심으로 저는 다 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것이 사실은 이런 헌신이 바탕되지 않으면 그들이 그렇게 느끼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조금만 더 그들에게 헌신했을 때 그들에게 성장 속도가 붙는 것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내가 먼저라는 생각으로 그들에게 헌신으로 다가갔을 때 그들이 성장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인데요. 진짜 이 오래 참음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진짜 이 오래 참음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진짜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진짜 밖에서 과연 이 안에서의 오래 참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우리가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면 결국에는 오래 참아내야 하는 이유는 why라고 생각하거든요. 나의 why가 무엇이고 내가 진짜 뉴스킨 사업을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여기도 적혀 있지만 많은 분들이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고 내가 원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싶고 본인의 목적이 있는 삶들이 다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것들을 위해서 내가 진짜 이걸 하고 있는데 진짜 내가 조금 어렵고 힘들다고 포기할 것인가? 그것이 아니라 진짜 이 안에서 우리가 배우면서 진짜 5년, 10년 했을 때 아까 앞에서 말한 보상처럼 그것들이 나한테 주어진다라는 걸 그냥 믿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그것을 믿고 나아가고 있다라고 저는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조금 어려움 그런 것들이 누군가에게 다 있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저에게도 있지만 그러한 것들을 그러한 믿음으로 이겨내고 오래 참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사업 하시는 분들이 여기 다 대부분이시니까 진짜 우리가 포기만 하지 말고 끝까지 뉴스킨 사업을 해서 이제 여기 계신 백만장자 사장님처럼 꼭 본인들의 그러한 성장을 이루어내고 함께 또 성공의 자리에서 또 만날 수 있는 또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